오늘 또 참 좋은 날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조금 선선해서 예배드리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귀한 교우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뒤에 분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자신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안타까운 마지막 설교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모세의 유언이 아닙니다. 모세는 세 가지를 강하게 외칩니다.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리고 현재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라. 그리고 미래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모세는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강하게 외칩니다. 자, 과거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하라? 기억하라. 그리고 현재 하나님의 무엇을? 율법을 지키라. 그리고 미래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무엇을? 말씀을 전하라. 은혜를 기억하라. 율법을 지키라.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이것이 출애굽기 모세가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는 분명히 경고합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백성의 다음 언약을 새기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절에 보니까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과 네 자손들에게 어떻게 하라? 알게 하라. 여기서 하나님은 두 가지를 명령합니다. 하나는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지 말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일을 자손들에게 전하라. 여러분, 여기서 눈으로 본 그 일이 뭘까요? 모세가 말한 눈으로 본 그 일은 이스라엘이 호렙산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 경험합니다.
빽빽한 구름과 흑암, 폭풍우 속에서 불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 그리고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일, 그리고 하나님의 손으로 돌판에 새겨주신 모세의 십계명. 모세는 이 경이롭고 거룩한 경험을 결코 잊지 말고 평생 기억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사건들을 광야 세월을 지나온 새로운 세대에게 그대로 전하라. 그렇기 때문에 신명기는 단순한 어떤 모세 오경 중에 하나인 율법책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진 거룩한 언약서, 약속입니다. 모세는 이 언약서를 통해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을 강력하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함께하신 은혜의 길을 기억하자. 신명기 일 장 사 절의 요약은 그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신 은혜의 길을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의 기억은 때로 모든 걸 다 기억 못하죠. 선택적입니다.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고 잊고 싶은 것은 너무나도 잘 잊습니다. 어쩜 이게 지혜롭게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눈으로 본 그 길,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은혜의 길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라. 은혜 받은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내가 은혜 받은 일, 내가 체험한 일, 내가 감사한 그 일들을 누구에게? 자손들에게 잊지 말고 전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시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기억하라. 그리고 그 은혜를 후손들에게 전하라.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 참 희한하죠. 은혜는 금세 잊어버리고 나에게 서운하게 했던 일, 어떤 나쁜 추억, 악몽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나에게 서운해 준 거 내가 꼭 갚겠다. 더 심지어 내가 원수는 꼭 갚겠다.
막 그래서 옛날 사극을 보면 원수진 일들을 누구에게 유언하고 죽어요? 자식에게 유언하고 죽어요. 그래서 자식은 막 그 유언을 지키기 위해서 원수를 갚고. 그래서 저는 사극을 안 좋아해요. 여러분 사극이 다 그렇잖아요. 막 그걸 자식에게 죽때 유언하고 막 자식은 그 원수 갚으려고 막 무수를 쌓아가지고 나중에는 끝내 원수를 갚고, 이게, 이게 사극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사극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시며 반석에서 물을 내신 역사를 눈으로 직접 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모세가 여러 번 강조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망각이 곧 배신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어찌됐든 기억은 믿음의 뿌리이기 때문에 기억을 잃으면 길을 잃고 기억을 놓치면 믿음도 흔들리기 때문에 모세는 신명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끊임없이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너희를 인도하였는지 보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이것이 모세가 우리에게 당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잊는 것은 곧 하나님을 떠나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잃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을 떠났다는 거잖아요. 우리 역시 고난 중에는 간절히 하나님을 찾지만 생활이 조금 편해지면서 말씀과 기도에서 멀어지고 감사도 줄어들게 됩니다. 한 노신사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내가 한평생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어릴 적 어머님께서 늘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절대 하나님을 잊지 말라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이 흘러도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그 말씀은 그의 가슴 속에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모님의 믿음의 유산입니다. 우리는 이런 찬양을 하잖아요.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어떻게 사랑합니다? 심히 사랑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기억 속에서 자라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세워가는 겁니다. 신명기 일 장은 모세가 이스라엘의 과거를 회상하며 시작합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 믿음 없이 물러났던 실패의 기억을 다시 꺼내 보입니다.
그러나 이 장에서는 그 실패를 잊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여전히 함께 하셨음을 증거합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과거의 실패, 아픈 추억, 그것만 간직하며 그것에만 몰두하면 그 사람은 성장할 수가 없고 그 사람은 패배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신명기에서 모세는 일 장의 그 믿음의 물러났음을 기억하다가 이 장에서는 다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함께 하셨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실패의 기억 때문에 낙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실패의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셨는지 기억해야 됩니다. 그 은혜의 발자국이 오늘 우리의 믿음을 지탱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실천을 한번 제안해 봐요. 하루 오 분이라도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어렵지요. 어렵죠. 만날 수가 있어야 도대체 그렇게 하지요. 어렵죠. 그조차 어렵다면 식사 중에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 어떨까요? 안 좋은 일 물어보지 말고 어떻게? 오늘 감사한 일 한 가지 이야기해 보라고. 아멘? 어렵게 만났는데 안 좋은 일 기억하지 말고 오늘 감사한 일 한 가지 나누어 보라고. 어때요? 그 작은 대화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고 믿음의 가정을 다시 세우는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셨는지 그 은혜의 발자취를 하루하루 기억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매일 새롭게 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하라? 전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다음 세대에게 전하라. 오늘 본문 신명기 사 장 구 절 끝에 보니까 내 아들과 내 자손들에게 모르게 하라? 알게 하라. 하나님은 단지 개인의 신앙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와 세대를 아우르는 신앙을 원해요. 저도 똑같아요. 교회 안에서 같은 말씀을 듣지만 어떤 성도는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자랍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는 제자리이거나 퇴포합니다.
퇴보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교회 안에서 몇 사람만 은혜 받고 성장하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의 모든 공동체가 세대를 아우르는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성장하고 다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하는 게 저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신앙은 저절로 전해지지 않습니다. 가르쳐줘야 하고 몸으로 보여줘야 하고 무엇보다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이 다신론적 사회 속에 살아오고 있어요. 다신론적 사회가 뭐예요? 가나안 땅이 우상과 풍요, 쾌락의 문화였다면 오늘날의 가나안은 돈과 성공, 편안함입니다. 세상은 다음 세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보다 내 꿈을, 내 욕망을 따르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너는 어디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칠 절에 보니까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여러분, 자녀에게 신앙으로 믿음으로 가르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자녀는 단지 육신의 자녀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음 세대를 위해 신앙을 전하라고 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신앙은 자동으로 전수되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믿음이 자라지 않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때로는 의식적으로 전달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청년들이 기도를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씀을 붙들고 사는 모습을 통해서 이런 세대가 말씀의 가치를 깨닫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리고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는 태도, 이 모든 것이 믿음의 씨앗이 되어서 다음 세대의 마음에 심어지는 거예요. 신명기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심지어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즉 말씀은 주일 한 시간 아니라 일상의 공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있을 때 신앙은 다음 세대에 살아있는 믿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청년들이 기도를 배웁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붙들고 사는 모습 속에서 아이들이 말씀의 가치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고난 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는 태도는 모두 믿음의 씨앗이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주변의 다음 세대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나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본을 보이고 있습니까? 다음 세대가 나를 통해 어떤 하나님을 보고 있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음 세대를 위한 믿음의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이번 주에 한 번이라도 뭐 청년들에게 다가가서 내가 지원이를 기도하고 있어 라고 이름을 불러주면 어떨까요? 꼭 지원이만 그러는 게 아니라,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내가 먼저 믿었다면 늦게 믿은 초신자들에게 내가 아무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격려. 짧은 대화가 한 영혼의 믿음을 붙잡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율법을 지식이 아니라 삶의 방향으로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은 말로만 아니라 삶으로 전해져야 합니다. 신앙은 말로만 전해지지 않더라고요. 삶으로 전해져야 하고 다음 세대가 우리의 삶 속에서 직접 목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함께 결단합시다. 하나님, 내게 맡기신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와 공동체가 다시 신앙의 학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하나님을 잊으면 무너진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잊으면 무너진다. 모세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무너진다. 무엇을? 은혜 받은 것을 무너지는 거예요. 기억을 놓치는 순간 우리 안에 우상 숭배와 타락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를 보십시오. 거기에는 반복되는 한 가지 패턴이 있잖아요. 기억, 감사, 타성, 망각, 타락, 징계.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에 반복되는 패턴이 있잖아요. 기억, 감사, 타성, 망각, 타락, 징계. 그래서 하나님은 신명기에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사 장 구 절, 말씀이 네 마음에서 어떻게 하지 않도록?
떠나지 않도록 하라. 그리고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육 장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말씀을 문설주와 손목 미간에 붙이라. 이 문설주가 뭔지 아십니까? 이 문설주는요, 문의 좌우에 세워서 문을 달게 하는 기둥이 문설주입니다. 말씀이 기둥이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더 영적으로 말하면 이 문설주는 보호, 구원, 언약을 상징하는 겁니다. 기둥이 버티고 있어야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문설주를, 기둥을 이마에 붙이라는 겁니다. 평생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신명기 팔 장 십 절 십사 절은 더욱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을까 염려하노라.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의 기적을 보고도 무엇을 만들어 섬겼어요? 출애굽의 기적을 보고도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겼잖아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신령한 만나를 먹고도 물이 없다고 불평하며 원망했잖아요. 그들의 실패는 한 가지에서 비롯됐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순간 내 안에 악한 영이 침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순간 내 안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찾아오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자리 잡으면 사탄 마귀는 물러가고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내 안에 사로잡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어떻습니까? 어떤 형편에 처할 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지만 응답되어지고 삶이 안정되면 기도가 식고 말씀이 멀어지고 감사가 줄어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는 순간 우리의 신앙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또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위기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는 신앙의 위기가 고난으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위기는 고난이 아니라 오히려 풍요 속의 망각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망각, 잊어버린 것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아멘. 말씀을 가정 중심에 두어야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매일 스마트폰을 충전하듯이 매일 스마트폰 하루에 꼭꼭 몇 번씩 충전하잖아요. 충전하듯이 우리의 영혼도 말씀으로 매일매일 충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 안 되면 성경책 펼쳤다라도 닫으세요. 바쁠 때는 어떻게 돼요? 충전기 꽂았다만 해도 이 퍼센트가 되더라고요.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바쁠 때는 그냥 이 퍼센트만 꽂아도 간다는 건 할 수 있잖아요. 정 바쁘면 성경책 펼쳤다라도 덮으라고요. 매일매일 성경 읽기가 안 되거든. 오죽했으면 답답하면 이렇게 말하겠어요.
에스엔에스 알림만큼이나 여러분 알림 문자만 오세요. 바로 보잖아요. 바로 봐야죠. 또 하나 그 알림만큼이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말씀을 삶 속에 붙잡아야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마무리할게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신명기 말씀은 하나님의 절박한 호소입니다. 절박한 호소. 세 가지 은혜를 어떻게 알아? 대답 좀 해봐요. 말씀을 어떻게 알아? 다음 세대에게 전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고 말씀을 붙잡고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합니다. 다른 곳에 마음 뺏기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말씀을 살아갈 때 마음 뺏기지 않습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축복의 열매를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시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겠습니다. 나는 자녀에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가정에서 신앙의 본을 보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예지야, 흡족하니? 너 흡족하지 않지? 그 웃음은 흡족하지 않다는 거예요. 저도 흡족하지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겠습니다. 나는 자녀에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나는 가정에서 신앙의 본을 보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고백이 있길 축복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기억하라, 전하라, 잊으면 무너진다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기억하십시오. 그분의 말씀 앞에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이 진리를 다음 세대에게 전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대를 이어가게 하실 겁니다. 신명기의 핵심 단순합니다. 말씀을 머리로만 알게 하지 말고 손과 발, 입과 더 나아가 지갑으로 살아내라. 할렐루야. 말씀은 지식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말씀은 다음 세대를 살리고 가정을 세우며 교회를 지키며 이 나라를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말씀 앞에서 듣고 지켜 행하고 자녀에게 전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왜? 주님이 나를 도와주고 붙잡아 주기 때문입니다. 보배롭고 존귀, 존귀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같이 우리 찬양하고 합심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도록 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나의 안에 거하라.
내 여호와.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억하라. 그리고 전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 손 잡아주리라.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간절하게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신명기의 깊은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넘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기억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고 믿는 데서 그치지 않고 삶으로 살아내어 주변의 이웃과 후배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과 진리가 끊임없이 이어지게 하시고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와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풍요와 안락 속에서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삶을 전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공동체와 교회를 강건하게 하시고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가 자녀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믿음의 분이 되게 하시고 교회와 공동체 안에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능력 있는 책임감을 가지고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